오늘 아침 증시 정말 아찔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3% 넘게 하락하기도 했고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도 2% 넘게 급락했죠. 장 후반 들면서 이제 낙폭을 줄이긴 하였지만 어제와 오늘 아침 장을 보게 되면 너무 깊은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요, 생각해 보게 되면요, 한국 증시가 다른 국가들 증시에 비해서 유독 많이 빠지는 것을 여러분들 느끼셨을 것입니다. 10월 들어서 그러한 일들이 자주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 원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데 이게 단발적으로 끝날 이슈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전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중요합니다. 특히 힘드신 분들, 요즘 약세장으로 힘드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증시 정말 힘든 시기가 이어지고 있죠. 자, 오늘 오전까지, 오늘 10월 20일 금요일 오전까지 10월장의 국가별 등락률을 보게 되면요. 코스닥 지수는 9% 넘게 빠졌어요. 와, 오후에 좀 낙폭이 줄어들어서 다행입니다만 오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9%. 이게 뭐냐. 어마어마합니다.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도 마이너스 3.8%. 엄청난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S&P 500 지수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특히 서학개미 분들 많이 보시죠. 10월에 정말 이거 하락한 것도 아닌 정도로만 하락하고 있고요. 나스닥이 좀 더 빠졌지만 코스피나 코스닥에 비한다면, 코스닥에 비한다면 정말 <laughs> 양호한 수준이죠. 그리고 일본 증시 1.8% 하락했으니까 한국 증시보다도 양호합니다. 대만 증시도 부럽습니다. 중국 증시 한국 코스피보다 조금 덜 하락한 정도이긴 한데 어쨌거나 우리보다는 좀 양호해요. 결국 우리나라 증시가 유독 다른 국가들 증시에 비해서 낙폭이 10월 들어서 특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인가? 이 점에 대해서는요, 이 단어를 쓰고 싶어요. 업보다. 응? 무슨 얘기야? 뭐에 대한 업보야? 바로 지난 여름에 일방적이었던 차별화 장세의 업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정하고 싶으시겠지만 지난 여름 어땠습니까? 모든 투자자들이 그야말로 특정 섹터, 어디라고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특정 섹터, 특정 종목을 사기 위해서 다른 종목, 가지고 있던 종목 다 팔아서 그 종목으로 또는 그 섹터로 달려가지 않았습니까? 이게 7월에 피크였잖아요. 7월에. 석 달 전 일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 종목이 모멘텀이 형성되면서 급등세가 나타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급등하는 섹터에는 빚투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예, 상승이 확실하네 하면서 빚내서 투자해서 대박 내겠다 하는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이죠. 빚투 급증했죠. 그리고 모멘텀이 형성되면서 묻지마 가격으로 상승하다 보니 버블 또한 심각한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됐던 것입니다. 예, 이게 좋게 생각하면요, 지난 여름장의 모멘텀으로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만, 하지만 조금 전에 이야기 드린 빚투 규모의 증가와 버블 수준의 높은 수준으로 올라간 모습은 오히려 업보로 작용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 이렇게 급등하면서 모멘텀이 있을 때는 하하호호하지만 모멘텀이 사라지기 시작하면은 점점 플레이어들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면 모멘텀이 더더욱 약해집니다. 그러다 보면요, 어느 순간 빚투했던 투자자 입장에서는 신용융자든 미수거래든 마진콜이 발생하기 시작해요. 특히 이제 뭐 미수거래는 며칠 만에 처리되니까 이거는 빼더라도 신용융자에서 또는 주식담보대출 등등에서 마진콜이 발생하면서 악성 매물이 발생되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지난 여름에 뜨거웠던 종목들의 낙폭을 보게 되면요, 지수 하락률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거기서 급매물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보통 차별화 장세 후에 특정 섹터가 조정에 들어간다. 그러면요, 간헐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종목들의 마진콜도 있지만 그 종목들의 마진콜을 막기 위해서 다른 종목을 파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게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요. 이해가 안 가시는 게 아니고 너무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주변 친구분들 보세요. 아니면 지인들 보시면은 뭐 어떤 종목에서 손절이 나오거나 아니면 강제청산 마진콜 발생하려 한다. 어떻게 합니까? 돈 끌어와서 일단 메우죠. 증거금을. 이걸로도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종목을 팝니까? 아니죠. 주변에 다른 종목을 팔아서 난 이 종목에서 절대 밑지고는 못 판다 하면서 그 종목을 살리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 주변에 다른 종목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도 그 종목 자투리 만큼 있는 거 다 팔아버립니다. 팔 때 어떻게 팔겠습니까? 패대기 치죠.
자, 그러다 보니 다른 종목들까지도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뭐 저의 표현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좋은 종목까지도 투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오전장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러다 보니 그 좋은 종목도 그 안에서도 빚투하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반대매매 발생하고 반대매매가 발생하니 급락하니, 그리고 또 다른 빚투 투자자의 자금이 또 강제 청산되는 악순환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10월 증시에서 이런 현상이 코스닥 시장에 특히 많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죠. 자, 그런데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이 점에 대해서는요, 저는 이 투자 격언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산이 깊으면 골이 깊다. 예. 우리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군가 중에 이런 군가 있죠. 높은 산 깊은 골. 예. <laughs> 적막한. 아유, 뭐 20 몇 년 돼도 아직도 기억해요. 예, 높은 산 깊은 골. 예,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 아우, 군대에서 다 배웠네요. 자, 그런데 이 말을요, 높은 산 깊은 골이 아니고 반대로, 예, 높은 산, 예, 깊은 골, 높은 산, 이렇게도, 예, 해볼 수 있죠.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 반대로 골이 깊으면 산이 높습니다. 결국 이 고비가 지나가고 나면요, 새로운 기회가 태어나요. 특히 억울하게 폭락한 종목들 중에, 예, 누가 봐도 좋은 종목들, 이 좋은 종목들은요, 예, 골이 깊은 상황, 예, 깊은 골을 보내고 나면 증시가, 그리고 다시 돌아설 때요, 빠르게 제 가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 좋은 종목. 그 확률이 높아요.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이런 일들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가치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수익이 발생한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지금의 우리가 생각했던 그 대장이 더 이상의 대장이 아니고 다른 대장이 출현하게 됩니다. 새로운 기회가 태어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무조건 생존하십시오. 예, 생존해야만 합니다. 생존해야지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어요. 이거 너무 자주 이야기 드려서 또 이야기 드리기도 뭐하지만 제가 자산 배분 전략상 안전자산 일부 가지고 계세요. 예.
뭐 자산 배분 전략 없는 분은 그 투자 고수들이 한 얘기처럼 10%만이라도 안전자산 쥐고 계세요. 아, 그거 없다? 다 귀찮다 하더라도 급락장이 왔을 때 그 이후에 포트폴리오를 재편하는 전략이나 시나리오를 짜두세요. 기억나실 거예요? 해두셨나요? 아마 우리 애청자님들은 해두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블랭크네요. 125차 정기 세미나가 언제지? 10월 다음 주입니다. 27일 금요일에 저녁 7시에서 9시, 요즘은 2시간 꽉 채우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예, 거의 2시간 채우도록 노력할 거예요. 자, 7시에서 9시에 유튜브 라이브로 진행됩니다. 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예, 정기 세미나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번 세미나하고 11월 세미나도 유튜브 라이브로 하고 아마 12월 정도에는 예, 뭔가 제가 쇼킹한 소식과 함께 오프라인 세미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 예. 아직 공개드리긴 뭐하지만 뭔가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증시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금요일 그리고 기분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